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결국 기소가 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이 지사를 징계해야 하는가를 두고 고민이 깊었는데 오늘 아침에 일단 재판까지 지켜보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관련 영상을 보시고 이야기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기소된 사건의 진실규명은 법정에 맡기고 지금부터 오로지 도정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재판이 종료될 때까지 당원의 의무는 다하되 모든 당직을 내려놓겠습니다. 당의 단합을 위해서 이, 이를 수용하는 것이.
공정사회, 대동세상을 바라시면 저에게 탈당을 권할 것이 아니라 함께 입당해 주십시오.
네, 한전 의원님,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오늘 이재명 지사의 재판을 지켜보자 이렇게 했습니다. 징계는 일단 미뤄졌나요?
이게 참 이 대표의 고뇌라고 할까요? 여당 지도부의 고뇌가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경찰에서 기소 의견 냈을 때부터 뭐 친문 지지자들, 특히 대통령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리 제명하라고 시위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특히 그 다음에 또 이재명 지사 측의 지지자들은 반대 시위를 하고 그랬어요.
네.
이런 상황에서 검찰이 이제 뭐 세게 가지고 기소를 하니까 입장을 안 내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네. 음. 원래 기소 때까지 지켜보자라고 했었는데 이제 재판 때까지 지켜보죠.
이 대표의 정확한 워딩은요, 뭐 기소 단계도 있고 수사 단계도 있고 재판 과정이란 말도 했었습니다.
아, 그렇죠. 예.
했는데 이제 홍영표 원내대표 같은 경우 친문 진영에서는 기소할 때는 뭔가를 해야 된다 해서 나온 입장인데요.
이 대표는 그렇죠. 네. 음.
뭐 제가 알기로도 양측 간에 여러 가지 뭐 조금 조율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사실 그렇습니다.
네.
징계는 하지 않았지만 사실상 징계라고 보여질 수 있는 결과는 나온 거거든요.
음. 결과는 보면요. 네. 네.
아까 뭐 저기 이 대표가 말씀하신 뭐 당직을 내려놓겠다는 게 이게 뭐냐면 이제 여당의 당헌 당규를 보면은 민주당에 보면은 그 시도지사, 지사 입장에서, 경기도지사 입장에서 당연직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음. 음.
뭐 당무위원도 있고 중앙위원도 있고 뭐 대의원도 있고요.
아, 네. 음, 음, 음.
참 좋은 중앙정부위원회인가 위원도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이거를 안 하겠다는 거죠.
이재명 지사가, 네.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받아들여서 이 대표 같은 경우도 이거를 수용했다고 하니 이제 재판까지는 기다리되 사실상 음.
음. 음.
이 대표는 아니 이 지사는 백의종군 상태가 된 거다.
음. 출당 제명 안 할 거면 어차피 징계의 효력이 없다 이렇게 보신 거.
그렇죠.
실질적인 효력도 없는데 괜히 분란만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본 거고요.
좀 예.
음.
민주당의 지금 징계가 네 단계로 돼 있습니다. 이 과정에 보면은 가장 강한 거는 출당이 있죠.
음.
제명이 있고, 두 번째가 당원 자격정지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 다음이 당직, 그 다음에 경고가 있는데요.
음. 음.
여기에 해당은 안 되지만, 그렇지만 그럼에도 당직을 뭐 당연직이긴 합니다만 내놨기 때문에 두 번째 단계에 해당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
사실상 당원권 정지 상태라고 여당에서 얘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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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의원님은 민주당의 오늘 결정 어떻게 보십니까?
불가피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친문 쪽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용납할 수 없는 결정이지만은 어, 이재명 지사가 아, 정치 생명력이 굉장히 질긴 잡초, 잡초 같은 정치인이기 때문에 어, 이 지사를 뭐 정치적으로 거세할, 낙마시키려고 하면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지사는 일방적으로 당하는 사람은 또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그만큼 상처를 입으면은 상처를 주는 사람도 그만큼 상처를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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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도 상처를 입게 되니까요. 네. 네.
그리고 그 이 지사가 좀 전에도 대동 이야기를 했지만은 일단 메시지는 이 지사의 메시지가 명분이 있습니다.
음. 음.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계파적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그렇게 되면 나는 죽을 수도 있지만은 민주당은 그만큼 힘을 잃게 되는 것이다.
음. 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분열되면 안 된다. 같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계파를 떠나가지고 민주당 전체를 걱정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 말이 맞거든요.
음. 음.
그걸 이제 그 이재명 지사가 이제 지, 이제 제기를 했고, 그리고 어 친문, 같은 친문 계열이지만은 친노 계열이지만은 또 그 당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같이 가야 되는, 또 지켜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어, 절충적으로 이런 결정이 나온 것 같고, 말씀하셨던 대로 사전에 충분한 조율이 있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짐작이 갑니다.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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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이런 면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 이 지사가 기소된 혐의들 보면은 사실상 개인한테는 뭐 정치적 운명이 달린 중대한 부분이긴 하긴 합니다만은 사실 이번에 그 불기소가, 불기소 결정이 된 거, 이게 혜경궁 김씨 트위터를 누가 소유했느냐, 이 부분이 사실 민주당 안에서 보면 이 부분이 가장 민감하지 않습니까?
가장 큰 거죠. 네.
문재인, 노무현 두 분에 대한 어떤 직접적인 공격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제외가 됐단 말이죠. 그게 또 민주당이 이번에 당장 징계를 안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아니었을까요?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일단 봅니다.
음, 음.
보는데 어제 이재명 지사가 딱 기소 의견 나온 다음에 입장 발표할 때 앞으로 모든 문제는 법정에 맡기고 도정에 전념하겠다.
네. 음. 음. 전념하겠다. 음.
그 얘기는 이제는 뭐 법적인 문제, 친형 강제 입원 같은 경우는 법으로 다툴 문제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이재명 지사를 둘러싼 의혹들이 있지만은 법으로 다툴 문제는 이미 이제 됐고요.
음. 네.
정치적인 문제가 가장 컸던 게 이제 혜경궁 김씨죠.
음.
이거는 예를 들어서 검찰이 이걸 기소 의견을 냈다면은 정치적으로 상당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안이에요.
네. 네. 민주당도 가만히 있긴 좀 힘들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죠. 이 부분은 상당히 정치적으로 아주 정치적 사건입니다.
네. 음.
이 자체가.
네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거를 했기 때문에 기소 의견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지사 입장에서도 뭐 일단 뭐 본인 입장에서도 다행인 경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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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 지도부에서도 요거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그 사실상의 당원권 정지 상태랄까요?
음.
이 입장을 내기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미쳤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른바 명예훼손, 문준용 씨과 같은 경우는 기소가 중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다 또 바른미래당에서 재정 신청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pending된 겁니다. pending된 건데, 예.
음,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도 선거제 개혁 관련해서도 논의가 됐습니다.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 등의 기본 방향에 동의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뭐 로드맵도 나왔는데 내년 일월 중에 정개특위에서 선거제 개혁안에 합의를 하고 내년 이월 임시국회 처리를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얘기는 야삼당이 요구했던 어떤 요구사항하고 어느 정도는 맞아떨어지는 그런 정도의 진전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형식이라는 일정표상에는 지금 단식 농성 중인 손 대표님이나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 거를 받아들였습니다.
음. 네.
근데 또 내용적으로 들어가면은 야삼당 입장이 아직 안 나왔죠.
네네네. 음.
근데 좀 고민을 할 겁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 국회 정개특위에 지금 세 가지 안이 올라가 있어요.
네.
올라가 있는데 야삼당은 백 퍼센트 연동형으로 가자는 겁니다.
음.
근데 국회 정개특위에 올라와 있는 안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네.
그건 권역별 연동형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야삼당이 우리를 다 받았다고 볼 것인지는 좀 지켜봐야 될 거고요.
음, 음.
결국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유한국당이 어떻게 나올 거냐.
음.
제일 야당에서 이 선거구제 문제 이 부분은 협의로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이건 뭐 일방 처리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나경원 원내대표가 오늘 취임하고 처음 나와서 입장이 이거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전히 오늘 여당 입장을 밝혔지만 앞으로 협상 과정이랄지 진행되는 것들이 참 험난한 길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지금 정개특위 구성을 봐도 자, 자유한국당하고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예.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동의를 하지 않으면 논의 자체가 시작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그러면 야삼당도 뭐 지금 단식 안 풀 거고요.
예.
뭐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될 것 같은데 자유한국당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을 좀 지적해 주시죠.
예. 어, 민주당이 일단 저 논의 절차에 대해서는 동의를 했지만은 그 말씀처럼 내용적으로 다 받아줄 것인지는 두고 봐야 되는 것이고, 예, 논의는 지금 이제 정개특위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이제 정개특위 안에서 실무적인 논의보다도 당, 각 당의 상정부끼리 이제 정치 협상이 중요한 것인데 그것이 이제 진행이 되느냐 또 되었을 때 거기서 타결이 되느냐 하는 문제인데, 에, 한국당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어, 제도를 바꿔가지고 그냥 거기서 왕창 뭐 의석을 내, 내놓는 거 포기하는 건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네. 음. 근데 일단 시작은 해야 되잖아요. <laughs> 네네. 음. 네. 음.
근데 한국당 입장에서는 더 그렇죠.
네.
한국당은 사실상 유일 야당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야, 말은 야당이지만은 민주평화당이라든가 정의당은 뭐 친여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른미래당도 다수는 또 그쪽에 가까운 쪽이고, 그러니까 실제로 문재인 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야당 역할은 한국당밖에 없고, 그러려면 의석 한 석이 아쉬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선거법 개정으로 야당, 다른 야당, 친여 야당들에게 의석을 그냥 내주는 일은 당으로서는 굉장히 하기가 어렵고, 또 원내대표, 새로 된 나경원 대표 입장에서도 그건 굉장히 하기 어려운 일이어서 협상을 하게 되더라도 민주당도 어, 좀 소극적일 가능성이 있지만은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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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한국당은 강하게 현 제도를 고수하는 쪽으로 밀고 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음. 음.
여기서 한 말씀만 좀 더 드리면요.
네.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 너무 좀 정략적인 부분이 보여요. 왜냐하면은 지금 정기토에도 올라가 있지만은 너무 안이 많습니다.
음. 음. 음.
중대선거구제 냈어요.
네.
그리고 도농형 복합 선거구제까지 냈습니다.
도농복합형. 네.
그게 쉽게 얘기하면은 지역에서는 소선거구제를 자기들이 찾아가고 이제 좀 이 수도권 이런 데 좀 인기 없잖아요.
음.
거기는 중대선거구제를 해서 이 등이라도 해서 이렇게 또 의석을 찾겠다는 건데, 사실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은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으로 보면은 지금의 민주당이 더 의석수가 확 줄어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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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의당은 많이 늘고요. 국민의당 없어졌습니다만, 그리고 자유한국당은 그거에 비하면 상황이 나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새 원내대표가 이렇게 처음부터 벽을 쳐버렸는데 그것보다는 이거 어떤 가치와 이런 부분에서 좀 동의를 하면서 논의하는 게 좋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한국당 입장에서 볼 때는 민주당이 최종적으로 어떤 입장을 취할 건가도 봐야 되고, 그다음에 어, 그 합의가 될 수 있을 것인가도 문제고, 결국은 합의가 되면 나중에는 의석을 늘려야 될 가능성도 있는데 그건 국민들의 동의를 얻기가 어려울 거다 하는 부분 때문에 선뜻 자기 입장을 뭐 이렇게 양보하는 입장을 굳이 내놓을 필요가 없다고 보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논의할 부분이, 네. 네, 이 말씀 마지막으로 듣겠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 뭐 이만 정치 와호장룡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민수 전 국민일보 논설위원 그리고 조해진 전 새누리당 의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